코코의 코디샵에 놀러와요. 코코 콩닥콩닥 예쁜 옷이 넘쳐나죠. 와! 코코의 코디샵에 놀러와요. 놀러와요. 두근두근 예쁘게 꾸며줄게요. 뾰로롱. 두근두근 콩닥콩닥 오늘은 뭘 입을까? 랄라랄라랄라랄라 어떻게 입을까? 코코의 코디샵에 놀러와요. 모두 예쁘게 꾸며줄게요.
코코의 발레리나 코디. 동물마을에 새로운 코디샵이 열렸어. 코디샵이 뭔지 궁금하다고? 한번 들어가 볼까? 랄랄랄랄라 랄랄랄라. 코디샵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치, 장사 시작한 지가 언젠데 아직도 손님이 안 와. 손님이 오면 무조건 비싼 걸로 추천해라, 코코.
그런 마음으로 손님들을 대하면 안 돼요.
응?
오늘은 코코가 직접 코디할 거예요.
네가?
응?
저 여기가 코디샵인가요? 저는 발레리나 소미라고 해요.
어서 오세요.
다음 주에 발레 무대에 오르게 될 텐데 어떻게 입어야 할지 고민이에요. 저 좀 도와주세요.
어머, 걱정 마세요. 코코에게 맡겨주세요.
불안한데. 저 녀석 잘할 수 있을까?
자, 이제 코디를 시작해볼게요.
네, 부탁해요, 코코.
소미 씨에게 어울리는 옷은 <laughs> 바로 이거예요.
어머, 보라색이네요.
네, 귀엽고 깜찍한 레이스로 포인트를 줬어요. <laughs> 체크체크 모자도 준비했어요.
<laughs>
레이스가 풍성한 보라색 신발까지 신으면 코디가 완성됩니다. 우와, 어때요, 소미씨?
코코, 예쁘긴 하지만 무대에서 입기엔 평범한 것 같아요.
그럼 무대에서 입기에 좋은 옷을 보여드릴까요?
네, 그걸로 보여주세요.
네. 소미씨가 무대에서 반짝반짝할 수 있도록 해드릴게요.
바로 이거야. 입어볼까요? 소미 씨의 눈과 잘 어울리는 영롱한 연두색 드레스예요.
<laughs>
여기에는 다람쥐 열매로 만든 머리핀이랑 미니미니 핸드백! 어떠신가요, 소미 씨? <laughs>
코코, 이건 치마가 마음에 안 들어요.
저런... 뭐야, 생각보다 까다롭잖아. 그렇다면 다른 옷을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는 인기 폭발 드레스를 보여드리겠어요.
인기 폭발 드레스?
요새 이런 스타일이 대유행이래요.
갈색이네요. 좀 칙칙해 보이는데.
일단 입어보세요. 아가씨들은 이런 걸 좋아한다고요.
아니, 잠깐, 코코? 아니, 이게...
와, 소미씨, 어른스러워 보이는 거예요?
코코, 이 옷을 입고는 발레 동작을 할 수가 없어요.
아, 맞다. 코코가 깜빡했어요.
코코를 믿어도 되는 걸까? 옷 갈아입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야.
코코 너무 고민된다. 자, 이 옷을 입어보세요. 최고급 원단으로 만든 샤랄라 공주님 드레스예요.
샤랄라 공주님 드레스요?
네, 샤랄라, 샤랄라 아죠?
<laughs>
장미로 만든 머리핀을 하고요. 장미 구두를 신어요. 그리고 부채를 들고 입을 가리면서 웃어주면 돼요.
코코, 이 옷 벗고 싶어요. 이건 아니야.
소미 씨!
어떡하지? 코코 시무룩.
코코, 발레리나의 무대 의상이라고. 발레복을 기억해봐.
발레복?
그래, 발레복.
아! 코코, 이제 이해했어요. 소미씨, 소미씨, 옷을 갈아입어요. 다른 옷을 보여드릴게요. 빨리요, 빨리.
아, 귀찮아.
이 옷은 다시 걸어놓고요. 짠! 이 옷을 다시 입어볼게요.
어머. <laughs>
자, 머리 장식을 보러 가실까요?
네.
저희 가게에 오신 걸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이 발레리나 머리 장식은 제가 직접 디자인했습니다.
어머.
역시 로우 사장님이야. 자, 그럼 마지막으로 발레리나 슈즈를 신으면 소미씨의 불안한 마음도 날아갈 거예요. 우와, 정말 발레리나 같아요, 소미씨.
마음에 드시나요?
네, 이것으로 하겠어요.
코디 완성!
코디, 완성!
아, 자신감이 차오른다. <laughs> 코코가 코디해주니까 자신감이 생겼어요.
다행이에요.
다음 주에 제 공연을 보러 오실래요?
이야, 너무 좋아요.
그럼 고마웠어요, 코코.
잘 가요, 발레리나 소미씨. 로우 사장님, 같이 가요.
뭐? 됐어.
오늘 코디 대성공이야. 그렇죠, 사장님?
소미 씨의 멋진 공연이 기대가 돼요. 정말 뿌듯하지 않아요?
<laughs> 넌 아직도 멀었어. 그렇지만 처음치곤 나쁘지 않았어.
다음에도 또 코디샵을 들려주세요. 뿅!